십이월 사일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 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벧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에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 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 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한 후에 봉헌식을 진행합니다. 그런데 이 봉헌식에서 저의 눈을 사로잡은 구절이 있습니다. 사십삼 절 하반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음이라. 봉헌식으로 인한 예루살렘의 기쁨이 멀리 멀리 퍼졌습니다. 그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즐거움과 기쁨에 의구심을 달 수 있습니다. 성벽 재건이 며칠 동안 이루어졌나요? 오십이 일입니다. 고작해야 오십이 일 동안 일어난 사건입니다. 포크레인도 없고 굴착기도 없던 시절에 사람의 인력으로 오십이 일 동안 성벽을 만들면 얼마나 만들었을까요? 정말 크지 않은 성벽이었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를 방해했던 도비야는 그들이 건축하는 성벽을 보면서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질 것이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렇다면 그리 크지 않은 작은 성벽, 어쩌면 적군이 쳐들어와도 금방 무너질 것 같은 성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크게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백성들의 기쁨은 자신을 드림 때문이었습니다. 이십칠 절에 봉헌하게 되니라고 기록되어 있죠. 이 봉헌은 dedication이라는 뜻인데요. 바치다, 주다라는 의미의 라틴어에서 파생되었습니다. 그러니 봉헌식은 성벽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봉헌식에서 백성들이 제일 처음 한 일이 각처에 있는 레위 사람들을 찾은 것입니다. 이들을 찾은 이유는 감사 찬양하기 위해서인데요. 이것이 중요한 이유가 삼십 절에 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것입니다. 이들이 봉헌식에 앞서서 행한 일은 레위 사람과 제사장들이 먼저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성벽을 정결하게 한 것입니다. 구약에서 정결은 구별되었다는 것이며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학자 장춘식 교수는 봉헌식의 키워드는 거룩이라고 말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언제나 정결의식을 합니다. 이는 거룩하게 되는 것이며 이렇게 함으로 하나님께 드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본문에서 제사장과 백성들이 정결의식을 했다는 것은 거룩하게 되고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벽을 드리기 전에 백성들이 먼저 드려진 것입니다. 지금 봉헌식에 참여한 백성은 자신이 먼저 하나님께 드려진 백성으로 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봉헌식의 신학적 의미는 자신의 드림입니다. 그러니 이 봉헌식이 얼마나 큰 기쁨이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영적 상태나 삶의 정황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나라가 패망한 지 백사십 년을 지나면서 폐허가 된 성벽과 무너진 도시 속에서 그들의 삶이 얼마나 피폐하고 곤궁했을까요? 어디를 보아도 희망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레위 사람들도 없고 제사장도 뿔뿔이 흩어져 제대로 제사를 드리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죄악과 타락함을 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을 것이고 구별된 제사장 나라의 삶은 기대조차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배고픔과 도적들의 두려움 속에 안타까운 인생을 살고 있었겠지요. 이런 상황 속에서 살고 있던 포로된 백성들이 지금 정결 의식을 치르고 있습니다. 고아와 같고 또 저주받은 인생 같은 백성들이 정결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정결 의식을 통해서 다시 자신의 인생이 회복되고 있음을 그들은 경험하고 있습니다. 죄인에서 의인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원수에서 연인으로, 고아에서 자녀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지옥 같은 삶 속에서 허우적대던 인생이 정결의식을 통해서 거룩되고 구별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 드려지고 쓰임받는 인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삼 절에 하나님께서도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루살렘 성벽의 화려함 때문일까요? 예루살렘 성이 수백만의 도시가 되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정결 예식을 통해서 저주 아래 놓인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정결하게 드리는 백성을 보면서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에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드려지며 하나님의 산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의의 병기가 아니라 의의 병기가 되어서 하나님께 드린 바 될 때 우리는 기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신을 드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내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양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 되었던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이 바로 하나님께 드린 바 되는 삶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이들은 율법에 정한 대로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드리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삶이 하나님이 주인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행동은 느헤미야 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에 기록된 약속을 하나님 앞에서 지킨 것입니다. 이들은 율법, 즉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삶을 통해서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 바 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습니다. 도저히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이 될 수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제사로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 드린 바 됨이 얼마나 기쁘고 복된 일입니까? 썩어 없어져 버릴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성도가 된 것이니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인생이 기쁘지 않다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자기 자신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삶의 기쁨을 회복하려면 내가 주인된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 되도록 나의 삶을 내어드릴 때 기쁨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기쁨을 회복하는 첫 걸음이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백성들의 기쁨은 하나님 나라의 회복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레위 사람들과 봉헌식에 참여한 많은 사람들을 두 부류로 나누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이 한 부류인데요. 이 부류는 에스라가 앞장섭니다. 몇 사람은 나팔을 잡고 하나님의 사람이 다윗의 악기를 잡고 움직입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 이 대열은 샘문을 통과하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동쪽으로 향하고 수문에 이릅니다. 다른 한쪽은 느헤미야를 따르는 무리인데요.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에는 이들의 행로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요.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에 이 대열에 합류한 사람들의 목록이 기록되고 있지요. 이들은 여기서 출발하여 성전 들까지 가는 동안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노래를 합니다. 성벽을 돌면서 감사하고 노래합니다. 이들이 여기서 무슨 노래를 하였을까요? 제임스 보이스는 아마도 시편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 편을 불렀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시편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 편의 표제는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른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잘 읽고 존경하는 유진 피터슨이 한길 가는 순례자라는 책을 출간했는데요. 이 책이 바로 시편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 편의 묵상집입니다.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전과 감동을 준 책인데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 두껍지 않은 책이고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그 시편 중 하나 백이십일 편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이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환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자신들의 삶에 대한 두려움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언제 페르시아가 쳐들어올지, 언제 대적자들이 쳐들어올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성전을 돌며 찬양합니다.
이들은 지금 페르시아의 속국이지만 이 성벽을 봉헌함으로 다시 회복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회복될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왕노릇하며 구별된 제사장 나라로 살아갈 것들을 기대했습니다. 지금은 비록 다른 나라의 종된 신분이지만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이 종됨이 해방될 것을 꿈꾸었습니다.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그 길에 그들은 거룩한 하나님 나라와 전능하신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며 그 나라에서 자신의 삶이 회복될 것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큰 기쁨을 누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말씀대로 살다가 오해를 받아서 외톨이가 된 적도 있습니다. 타자를 섬기라는 말이 너무나도 무겁고 항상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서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하나님을 등지고 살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삶이 공허해서 밤새 눈물로 지새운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삶의 여정 가운데 있지만 우리 다시금 우리 삶의 성전 봉헌식을 시작합시다. 다시 예수 앞에 엎드리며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됨을 고백하며 그분 앞에 나의 인생을 드립시다. 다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나아갑시다. 그럴 때 예루살렘에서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던 것처럼 우리가 즐거워하는 소리가 이곳 신원동에 멀리 멀리 들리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우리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나의 삶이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의 인생과 삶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과 삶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큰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쁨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신원동에 멀리 멀리 퍼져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